베개는 한 달마다 세탁하고 소독하는 게 좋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는가? 이 권장사항을 지키는 편인가? 당신의 베개가 건강을 위협하는 미생물과 수많은 세균의 온상이 되지 않아야 한다. 이번 글에서는 베개를 새 베개로 만들기 위해 베개를 세탁하고 소독하는 간단한 세탁법 네 가지를 소개한다. 많은 사람들이 침구에 무척 신경 쓴다. 매일 바람을 쐬게 하는 것 외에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세탁해야 하며 먼지가 쌓이지 않게 잘 관리해 주어야 한다. 베개는 보통 베갯잇을 세탁한다. 그러면서 베개 자체에는 별로 주의를 기울이지 않기 마련이다. 아주 큰 실수이다. 베개는 시트나 이불만큼 혹은 그보다 더 더러울 수 있다. 창문과 문을 열면 들어오는 먼지가 침구에 붙는 것처럼 베개에도 쌓이는 것이다. 침대에 들면서 우리 자신이 먼지를 옮길 수도 있다. 그러니 베개를 세탁하지 않을 이유란 무엇인가? 어떻게 베개를 쉽게 세탁하고 소독할 수 있을까? 다음은 베개를 빠르게 세탁하고 소독하는 방법 몇 가지를 추린 것이다. 피곤한 일상의 짐이 되지 않으면서도 자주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일. 세탁기. 대부분의 베개는 세탁기에 돌려도 문제없다. 그렇긴 해도 세탁기에 넣기 전에 태그를 꼭 확인해야 한다. 태그를 확인했다면 다음 단계를 따른다. 가루 세제가 아닌 액체 세제를 사용한다. 그래야 안에 찌꺼기가 남지 않는다. 다른 가벼운 세탁물을 함께 넣는다. 세탁기의 균형을 잡아 망가지지 않기 위해서이다. 헹굼 코스를 이 번 반복한다. 남은 세제를 완전히 헹궈낼 것이다. 세탁이 마무리되면 하루 꼬박 햇볕에 말린다. 잘 말리는 게 매우 중요하다. 안까지 바싹 말려준다. 이. 빠른 세탁. 베개 충전재는 너무 잦은 세탁을 견디지 못한다. 따라서 처음에 말했던 한 달에 한 번 세탁은 가능한 경우 충전재를 감싸는 베갯잇에 한해서만 실천한다. 일부 베개는 지퍼를 열거나 버튼을 끌어서 충전재를 뺄 수 있다. 라텍스 베개들이 보통 그렇다. 이런 베개에는 시트와 함께 빠르게 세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알맞은 세탁 주기를 지킴으로써 베개를 소독하고 진드기를 예방하는 것이다. 삼. 베이킹소다와 식초로 본격적인 세탁. 베개의 본격적인 세탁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세탁에서 빠질 수 없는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사용할 수 있다. 다음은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이용한 세탁법이다. 베이킹소다 반 컵과 백식초 반 컵을 섞는다. 베개를 세탁기에 넣는다. 물이 차면 섞어둔 용액을 넣는다.
일 번에서 소개한 세탁법대로 세탁한다. 베개를 세탁하고 소독하는 것 외에 또 베이킹소다와 식초는 베개를 새 것으로 만들어준다. 표백 효과가 있는 이 두 가지 재료로는 실패하는 법이 없다. 세제에 붕사를 대신 넣는 것으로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 사. 과산화수소로 작은 얼룩 없애기 이상하게 들릴지 몰라도 베개를 세탁하고 소독하는데 과산화수소를 쓸 수도 있다. 그러나 앞서 소개했던 방법들과는 달리 제한사항이 몇 가지 있다. 첫 번째, 하얀 베개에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 표백 성분 때문에 어두운 색이나 색조가 강한 베개에는 권하지 않는다. 천에 얼룩이 남을 수 있기 때문이다. 두 번째, 작은 얼룩만 지울 수 있다. 이 방법은 지우고 싶은 얼룩의 표면에 과산화수소를 약간 떨어뜨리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듯 제한사 항이 있지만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다. 베개는 크림, 화장품, 피, 땀 등의 얼룩이 생기는 일이 잦아서 찌들 수 있다. 그럴 때 과산화수소로 효과를 볼 수 있다. 지금까지 살펴본 간단한 방법으로 침실 위생 상태의 수준을 올릴 수 있을 것이다. 침대는 우리가 적어도 하루에 여덟 시간은 보내는 곳이다. 따라서 우리 호흡기와 가장 가까운 물건인 베개를 세탁하고 소독하는 일은 당연하고도 필요해 보인다.